안녕하세요, 놀부입니다. 최근에 눈이 많이 내렸죠? 그래서 지난 주말에 많은 분들이 설경산행을 즐겼던 것 같습니다. 저는 지난 토요일에 바래봉을 갔는데요. 이번엔 조금 특별하게 설경을 즐겼습니다. 팔랑치 능선이나 바래봉 정상은 오르지 않고 이곳에 있는 산덕임도라는 곳을 걸었는데요. 좀 생소하죠? 임도는 산 관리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도로 같은 것인데요. 이 길을 잘 관리하면 멋진 풍경을 만날 수 있게 됩니다. 우리나라 산에 있는 임도 중에서 저는 이곳이 가장 아름답지 않을까 생각되는 곳입니다. 봄, 여름엔 녹음이 우거지고 가을 풍경도 제법인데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겨울 풍경 정말 환상적입니다. 사람들이 많이 찾는 코스가 아니라서 비교적 한가하게 걸을 수 있고요. 특히 초등학생도 걸을 수 있을 정도로 난이도가 아주 낮은 곳이라 큰 어려움 없이 아름다운 설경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그냥 임도라고 부르기엔 너무 아까워서 맞는 방식인지는 모르겠지만 제 나름대로 바래고도라고 이름 지어봤습니다. 강원도엔 운탄고도가 있죠. 물론 그것도 좋지만 저는 이곳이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한번 보시고 기회가 되면 이번 겨울에 꼭 한번 들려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먼저 산덕임도 소개와 코스, 교통과 들머리 찾는 법, 그리고 효과적으로 즐기는 방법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산덕임도는 산덕마을부터 주촌리까지 약 12km 구간에 이어지는데요. 분홍색 라인이 산덕임도입니다. 대표적인 들머리는 용산마을 허브밸리와 산덕마을회관, 그리고 전북학생수련원과 주촌리가 있는데요. 전북학생수련원에서 시작해서 용산마을로 내려가는 코스가 조금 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먼저 용산마을 허브밸리에서 시작하는 방법입니다. 버스 종점이나 주차장에서 조금 더 위쪽으로 올라가다 보면 천불사 산들민박 이정표가 있는데요. 이곳을 따라서 약 150m쯤 가면 짧은 다리를 건너서 산들민박이 있고요. 오른쪽으로 산덕임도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산덕마을에서 시작하는 방법은 산덕 정류장에서 농기계 보관창고 옆길을 따라 1km쯤 가면 용산마을 회관에서 올라오는 길과 만나고 이곳에서 오른쪽으로 진행하면 산들민박에서 올라오는 임도와 만나게 됩니다. 산덕마을회관 주변에 주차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전북학생 수련원에서 시작하는 방법인데요. 산악회에서 온다면 이 방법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수련원을 출발해서 임도까지 약 30분 정도 오르막을 오르게 되는데요. 경사도가 높지 않아서 크게 힘들지 않고 이 구간만 오르면 나머지는 끝까지 완만하게 내리막길이라서 아주 여유있게 걸을 수 있습니다. 수련원 안쪽에 주차 공간이 있는데요. 다만 이곳은 대중교통편이 원활하지 않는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촌리에서 시작하는 방법은 주촌복지회관 앞에서 주촌 2길을 따라 약 1km 정도 올라가면 작은 웅덩이가 있고 바로 앞쪽에서 임도가 시작됩니다. 이곳에서 능선 상단까지 30분 정도 올라가서 용산마을 방향으로 진행하면 되겠죠. 다만 이 주촌리에서 시작하는 길은 사람이 많이 다니지 않아서 상단까지는 길이 희미할 수 있습니다. 이 산덕 임도를 전체적으로 걸어도 좋고 전북학생 수련원에서 올라와서 임도를 걷다 보면 부운치로 올라가는 이정표가 있습니다. 이곳에서 부운치까지는 1.2km로 약 30분 정도 소요되는데요. 이곳으로 올라서 바래봉으로 가는 것도 좋고요. 반대로 용산마을에서 올라오면 바래봉에 들렸다가 부운치에서 임도로 내려와서 학생 수련원으로 가는 것도 좋습니다. 전북학생 수련원에서 시작해서 임도를 걸어 용산마을 주차장까지는 약 10km에 휴식 포함해서 4시간 30분이면 여유있게 걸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이정표에서 오른쪽으로 진행합니다. 왼쪽 쉼터 방향으로 가면 다시 돌아 나오게 됩니다. 임도에는 화장실이나 의자, 전망대 같은 시설물은 전혀 없습니다. 길이 편해서 걷기도 좋고 숲이 우거져서 바람도 적은 점이 있기는 하지만 겨울 지리산은 수많은 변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보온에 필요한 장비를 잘 갖춰야 되겠죠. 그리고 간식과 식수, 또 보조 배터리와 핫팩도 준비하면 보다 편안하고 안전한 여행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설명이 부족한 부분은 아래 더보기에 추가로 적어놓겠습니다. 산행 시작 30분 만에 임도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직진하면 새둥치로 오르는 길이고요. 저희는 왼쪽 임도를 따라 내려갑니다. 자, 이제 제가 바래고도라고 부를 만큼 아름답던 12월 24일 크리스마스 이브의 바래봉 산덕임도, 그 행복한 겨울 풍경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그림이야, 그림.
Can I have a word to speak of my mind? I cover my eyes to see what's inside. I try to turn the tide. I try to feel alright. I see the water rise. I'm burning all the night. I'm burning all the
이야, 말도 안 돼, 이거 말도 안 돼, 이거 말도 안 돼.
오, 아주 멋진데?
이쁘다.
아유, 감사합니다.
대이쁨.
그니까 다 이뻐 다.
대이쁨. 배경이.
저 뒤에도 그래. 가을에는 낙엽이 있어도 좋고 겨울에는 눈꽃이 있어도 좋고 그러고 자꾸 또
단풍이 들어서 좋고.
나는 실핀이지만 다리가 있어서.
뻥.
이곳이 부운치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저희도 잠시 올라가 봤는데 역시 엄청나죠? 새동치에서 부운치 구간이 너셀이 잘 되어 있지 않아서 처음 새동치로 오르던 분들도 다시 임도로 내려왔거든요. 반대편 바래봉에서 새동치로 가던 분들도 대부분 이곳으로 내려오는 것 같습니다. 다시 용산마을로 내려갑니다. 역시 편안한 길이 최고입니다. 네, 이렇게 눈썰매를 타고 용산마을로 내려왔습니다. 저 뒤쪽으로 보이는 서북능선에는 아직도 하얀 눈꽃으로 가득합니다. 그래도 오늘 저희가 걸었던 바래고도 산덕임도의 시간도 너무 즐거웠습니다. 함께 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모두 행복한 연말 보내세요.